완전하게 비슷한 상황에서 손흥민과 해리 케인 두 선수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냈고 그 차이는 엄청났다. 각국들이 월드컵 출전을 앞두고 마지막 A매치 기간을 가지며 기량 점검을 하는 가운데 대표팀 소집 전 리그 경기에서 토트넘 최초 교체 출전 해트트릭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에 대해 언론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스타리카전에서 패색이 짙어가던 가운데 A매치 3경기 연속 프리킥 골로 팀의 패배까지 막아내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영국 풋볼 런던이 다음과 같이 발언해 화제입니다. 코스타리카전에서 나온 환상적인 손흥민의 프리킥 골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게 토트넘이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했고 이제는 콘테가 대답하여야 할 때 라고 하며 손흥민의 환상적인 킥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대표팀에서 불과 3개월 사이에 3개의 프리킥 골을 기록한 손흥민이지만 소속팀인 토트넘에서는 코너킥만 전담할 뿐 페널티킥과 프리킥에서는 당연하다는 듯이 배제가 되는데요. 그 이유로는 바로 해리케인과 다이어 때문인데요. 특히나 해리케인의 경우 지난 시즌 단 하나의 프리킥 골도 성공시키지 못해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케인의 경우 지난 8시즌 동안 오직 한 개의 프리킥 골만 기록했을 정도로 초라한 프리킥 성적을 보유 중인데 반면에 손흥민은 최근 3개월 동안만 해도 3개의 프리킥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풋볼 런던이 토트넘 코칭 스태프들이 느끼는 바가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유럽 리그들을 호령하는 세계 최고의 재능들이 모였다며 자국 대표팀에 큰 기대감을 걸었던 잉글랜드는 네이션스 리그에서 또다시 처참한 패배를 추가하며 2무 3패라는 초라한 성적표와 함께 최하위로 강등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잉글랜드 대표팀에 대해 큰 비난과 함께 언급된 선수가 바로 손흥민입니다. 지난 6월 잉글랜드가 헝가리에 0대4의 처참한 패배를 기록했을 때에도 케인의 의문스러운 퍼포먼스에 대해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동료들의 차이를 지적했는데요. 소속팀 토트넘에선 손흥민이 공간 창출과 함께 상대방이 라인을 끌어올리지 못하게 뒷공간을 공략하는 플레이 등의 이타적인 플레이로 흐름을 가져가지만 대표팀에선 스털링, 그릴리시, 필포든 등 이른바 엄청난 몸값을 자랑하는 슈퍼스타들이 각자 이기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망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손흥민 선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얼마나 활약이 큰가를 느낄 수 있는 대목이네요. 이번 영국 대표팀 경기에서 팬들이 특히나 많은 비난을 한 장면은 경기 후반 41분에 보여준 해리케인의 어처구니 없는 슈팅인데요. 이는 손흥민 선수가 2021-2022 시즌 레스터시티전에서 기록했던 골의 위치와 비슷하였기에 더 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더 좋은 찬스에 동료 선수가 옆에 있었는데도 탐욕을 보여줘서 많은 팬들에게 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많은 팬들은 손흥민은 도대체 그동안 어떤 경기를 해왔던 거지? 상대팀한테 집중 견제도 받을 뿐만 아니라 동료의 탐욕과도 싸우고 있었다니. 콘테 감독 전술에서 해리케인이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며 이번 시즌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지만 만약 콘테 감독이 손흥민을 희생시키지 않았다면 그가 훨씬 더 많은 골을 기록했을 것이다. 손흥민은 해리케인을 대체할 수 있지만 해리케인은 손흥민을 대체할 수 없다. 라는 등의 반응들이 팬들 사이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드디어 월드컵 전 마지막 A매치인 카메룬과의 친선 경기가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그리고 벤투 감독은 또 다시 이강인 선수를 외면할지에 대해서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들 축박이가 최대한 빨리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욱 더 빠르게 최신 소식과 현장 반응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